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작가입니다. 하하하하하하하. 채진석의 청소년 선거코칭, 이제부터는 질의응답으로 어, 시작됩니다. 열한 번째 시간인데요. 어, 이번에 저에게 도착한 질문은 바로 다음 주면 학생회장 선거인데 너무 떨려요 입니다. 네. 어, 그게 정상입니다. 회장 선거에 출마하는데 안 떨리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학생회장 선거 출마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담임 선생님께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말씀드리러 교무실에 가는 순간 너무 떨렸던 게 아직 기억이 선명해요. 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그때의 떨림이 아직 기억납니다. 어, 몸이 한겨울 한파 위에 벌거벗은 사람처럼 덜덜덜덜덜덜 떨리는 거예요. 너무 떨려서. 그리고 교무실에 들어가서 선생님, 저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하겠습니다. 그랬었는데 어, 담임 선생님이 반대하셨어요. 그 앞에서 어, 내가 출마하는 이유에 대해서 수십 분을 설득한 끝에 어, 허락을 받아냈는 게 아직 기억납니다. 당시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하려면 현재의 담임 선생님과 일 학년, 이 학년 때의 담임 선생님 추천까지 받아야 했었거든요. 어, 그때가 제일 떨렸고 그 다음에는 어, 학생들에게 처음 다가갈 때 떨렸습니다. 처음 교실에 들어가서 저를 찍어달라고 부탁할 때, 그리고 연설하기 직전 순간, 이 세 가지 기억 중에서 그래도 가장 떨렸던 거는 어, 담임 선생님께 출마 의사를 밝히러 갈 때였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어때요? 다른 친구들도 다 비슷비슷하죠? 어, 긴장되었던 순간들이 특별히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도 어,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어머니께서 웅변을 시켜서 전국 웅변대회도 많이 나갔었거든요. 그래도 그렇게 떨렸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출마하면 떨리냐? 네, <laughs> 글쎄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런저런 선거를 치를 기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훨씬 더 큰 선거를 치를 때도 많이 있었고요. 하지만 고등학교 때 그렇게 강하게 떨렸던 그 후로 경험해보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생길 수도 있겠지만요. 그럼 비결이 뭐냐? 어, 이렇게 물을 수도 있을 텐데요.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 빠밤. 네. <laughs> 당선의 결과보다 봉사하는 마음을 앞세워라 입니다. 선거에 출마하는 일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하는 일과 비슷해요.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고백을 할 때 거절당하면 가슴이 아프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에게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헌신하기 위해서 고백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일은 내 심장을 꺼내주어야 하는 희생이 감당되어야 할 때, 어, 그럴 때 거절당하면 어떻게 돼요? 네. <laughs> 내 심장을 지켰잖아요. 목숨을 건진 거예요. 내가 선거에 출마할 때 회장이라는 명예, 그리고 그것이 주는 특례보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의 시간, 나의 노력, 노력들을 오로지 학생들을 위해서만 쏟겠다고 가정해 봅시다. 설령 떨어지더라도 아, 휴, 나의 자유로운 시간은 건졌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두 번째, 빠밤, 네, 과정에 충실하라 입니다. 네, 한 스님께서 저를 보시더니 저보고 절에 와서 머리 깎고 스님이 되라고 하는 거예요. 스님 스카우트 제의를 받은 거지요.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권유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죠. 저는 제가 꿈꾸는 세상이 있습니다. 스님이 되는 건 역시 저도 몹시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 오로지 그 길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받아쳤어요. 음, 그래서 스님께서 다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자네가 스님이 되어서 그 꿈을 한번 펼쳐보는 게 어떻겠나? 라고요. 그때 저는 뭔가 빡 하면서 가슴속에 어떤 느낌이 일어납니다. 꿈을 펼치는 것, 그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꿈을 위해서 살아가는 과정이 정말 소중하구나. 물론 제가 스님이 되어서 제가 꿈꾸는 이상들을 실천해 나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나아가는 과정들 역시 몹시 소중하다는 거예요. 음, 스님이 아니라 다른 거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저한테 있는 거잖아요. 스님께서는 저에게 그걸 알려주기 위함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역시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을 행복하게 생각해 보세요. 학생들에게 발표할 원고를 작성하고, 그리고 한 명 한 명 찾아다니면서 찍어달라고 유세하고, 부모님 앞이나 친구들 앞에서 연습하고 자신을 보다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들, 그건 역시 엄청 큰 행복이랍니다. 결과만을 위해서 그 소중한 과정이 주는 행복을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점점 긴장감도 해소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빠밤, 네. <laughs> 출마 자체만으로도 큰 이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떤 게 이득일까요? 출마를 하면서 어, 많은 친구들을 알게 되는 것. 선거 딱 출마하면 친구들 많이 사귀게 되고 알게 되잖아요. 그리고 많은 학생들 앞에서 서볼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 나중에 자기소개서 쓸 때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해본 경험이 있다는 것을 또 쓸 수도 있겠죠. 음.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생각보다 이걸 꺼려해요. 선거 출마해서 떨어졌는데 자소서에 쓰면 안 좋은 것이지 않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출마 한번 못 해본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오히려 자신이 사랑하는 조직 안에서 적극성을 나타낸다는 이미지로 비추어 줄 수 있습니다. 음.
자소서 쓰는 방법은 제가 후에 업로드하겠습니다. 이렇게 출마만으로도 이득이 많은데 왜 망설이겠어요? 떨어질까봐 걱정되어서 떨 필요가 어디 있겠어요? 때로는 상대 후보보다 여러분들이 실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선한 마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도전하세요. 그것만으로도 큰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떨리는 것, 그것을 넘어서세요. 그 너머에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채진석 작가였습니다. 십이 탄에서 만나요. <laughs> 십이 탄이지. 십이 탄이 아니라 십이 탄. <laughs>